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방공기업인 양평공사는 군민들을 대상으로 시설물 안전을 위해 지난 10일 임직원 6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양평소방서와 합동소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훈련은 화재 발생 상황을 가정, 인명대피 훈련, 소화기 및 소화전을 이용한 자체 진화, 소방차 살수진화, 응급환자 발생에 따른 환자 구조훈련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화재 발생 시 자위소방대의 초기 대응 역량 강화에 중점을 두고 진행되었으며, 소방시설 사용 방법과 화재 예방 교육을 병행 실시했습니다. 박윤희 양평공사 사장은 실질적인 합동소방훈련을 통해 화재 예방에 대한 경각심과 대처 능력을 높여 양평군 대군민 안전수준 강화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양평공사는 이번 합동소방훈련을 비롯 안전문화 정착을 위해 매월 4일 안전점검의 날을 시행하고 있으며, 군민의 안전과 밀접한 관광, 체육시설, 환경기초시설의 안전수준 강화를 위한 안전사고 제로화 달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